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암흑기를 꼽는다면 이 단연 아합 시대를 꼽을 수 있습니다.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또 숱한 사람이 이방 나라의 포로로 잡혀가는 수모를 당했어도 이 아합 때만큼은 절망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이 아합 시대에 활약했던 하나님의 선지자가 바로 엘리야인데 이 시대에 바알 숭배자들은 왕비 이세벨의 비호 아래 제단을 허물고 하나님의 선지자들에 대한 학살을 자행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의 대결에서 승리하여 하나님만이 참 신임을 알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엘리야의 손에 바알의 선지자들은 기손 시내에서 몰살을 당하게 됩니다. 일로 왕비 이세벨의 미움을 사게 되어 엘리야 또한 목숨이 위태롭게 되었고 엘리야는 광야를 거쳐 호렙산으로 도망을 합니다. 그리고는 죽기를 구하는데 그 내용이 바로 본문의 삼 절 말씀입니다. 주여 그들이 주의 선지자들을 죽였으며 주의 제단들을 헐어버렸고 나만 남았는데 내 목숨도 찾나이다 하니 이제 자신도 죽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엘리야의 하소연에 하나님은 전혀 뜻밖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에게 하신 대답이 무엇이냐? 내가 나를 위하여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사람 칠천 명을 남겨두었다 하셨으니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사람 칠천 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너 혼자가 아니라는 말씀이죠. 그러면서 바울은 이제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바는 무엇입니까? 먼저는 하나님은 택한 백성을 결코 버리지 않으십니다.
이스라엘은 복음을 받지 않았습니다. 거역하고 또 대항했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영영 버림받은 것입니까? 바울은 이렇게 묻고 대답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자기를 보라는 것입니다. 자기도 유대인인데 구원을 받았지 않았느냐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이 유대인을 버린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 정하신 것을 변개치 않으십니다. 어떤 경우에도 돌이키지 않으십니다. 이것이 인간과 하나님의 좁힐 수 없는 영원한 차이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약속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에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절대 불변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는 개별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절대 버리지 않으신다고 할 때 우리 마음에 생기는 의문이 있습니다. 택함을 받은 자가 하나님을 대항해도 과연 하나님이 구원하시겠느냐라는 의문입니다. 택함 받은 사람은 아무렇게나 해도 상관이 없을까요? 무조건 구원받습니까? 이런 의문은 택함 받은 자에 대한 오해에서 온 것입니다. 예를 들어 본문에서 거론되고 있는 이스라엘을 생각해 보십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들을 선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이 택한 백성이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율법을 지키기만 하면 민족 전체가 구원받을 줄로 알았습니다. 율법도 있고 혈통도 유대인이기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이와 같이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느니라. 만일 은혜로 된 것이면 행위로 말미암지 않음이니 그렇지 않으면 은혜가 은혜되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의 선택은 은혜로 된다는 말씀입니다. 율법으로 선택되는 것은 아닙니다. 행위로 선택되는 것도 아닙니다. 종교적인 기득권으로 선택되는 것은 더욱 아닙니다. 여러분, 구원은 하나님의 은혜에 의한 선택과 그 선택에 대한 개인적인 결단으로 이루어집니다. 율법을 받았다고 해서 민족 전체가 구원을 받을 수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구원은 조상으로부터 상속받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민족, 어떤 교회도 민족 전체나 교회 전체가 구원받은 경우는 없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철저히 개별적이고 개인적인 관계입니다. 그러니 선택된 자는 민족이나 교회가 아닙니다. 이스라엘 민족이든 아니든 하나님의 은혜에 믿음으로 응답한 개인 개인이 선택된 백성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어떤 경우에도 버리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서도 바울처럼 구원받은 이가 있는가 하면 구원받지 못한 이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믿음의 결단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로 주신 예수를 구주로 확실히 믿습니까? 예수에 대한 믿음이 여러분을 남은 자 되게 할 것입니다. 예수에 대한 믿음이 여러분을 구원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직 예수를 구주로 삼고 살아야 합니다. 그 길이 내가 사는 길이고 구원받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하나님의 은혜에 늘 믿음으로 결단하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는 삶이 꼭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